우리는 유교적 전통과 그런 가치관 속에 있는 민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서 나오는 구약의 역사나 신약의 교훈들이 어떤 배경을 가지고 무엇을 설명하려고 하는지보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세계관, 우리의 가치관에 입각해서 성경을 보기 때문에 성경에 하고 싶은 얘기까지 쫓아 들어가지 못하고 거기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지당한 말씀을 찾아내는데 길을 빼앗깁니다. 성경에 하고 싶은 데를 못 들어오고 자기가 알고 있었던 얘기를 확인하고 확신하고 날마다 더욱더 어떤 의미의 편견에 자꾸 사로잡힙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앞에 있었던 그 얘기들을 이런 의미에서 했답니다. 11절 다시 보세요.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너희는 아직도 편견을 갖고 있다. 편견 그러면 여러분 외골수가 된 것을 부정적으로 잘 알고 있겠습니다만 바울이 지금 바로 하는 얘기가 예수를 믿는다는 의미의 넓고 깊은 것을 못 따라 들어오고 너희가 알고 있는 것에 기독교를 끼워 맞추는 바람에 지금 사실 이런 논쟁이 생겼고 이런 갈등이 생겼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에 관하여 저들이 가졌던 어떤 불만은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난 현실 속에서 그 문제를 어떻게 이해하고 그 문제를 어떤 식으로 결말을 만들어야 되는가 하는 현실의 사건 속에서 저절로 증거된 것입니다. 기독교라는 예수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화해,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넓은 길을 초대교회도 당연히 유대주의가 남아갖고 율법주의가 강했던 것 같이, 또는 우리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완벽주의가 강한 것 같이, 고린도 교회에서도 저들이 갖고 있었던 어떤 이해는 당시의 세계 속에서 우월감을 확인하고 저들의 진심이 보상받는 것으로 쉽게 넘어갔던 것입니다.
기독교를 어떤 식으로 하나님이 구원을 완성해 나가시는가 하는 데에 관심을 가지고 보지 않으면 잘잘못의 이분법에 제일 먼저 빠집니다. 잘잘못의 이분법은 본인에게는 잘했다 못했다를 반복함으로써 전진을 못하게 되고, 스스로의 신앙생활에 대한 어떤 만족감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누구를 비난하고 부정하는 것으로 자신을 확인하는 방법을 쓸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꾸 무서워집니다. 서로가 마음을 열 수가 없고 용서나 따뜻한 환영을 받을 수 없는 긴장된 분위기가 되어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고등학교 동창만 못한, 고등학교 동창이란 넘어가 주는 사이를 말합니다. 오히려 교회에 넘어가 주는 게 없는, 서로가. 그건 누가 특별히 잘못해서가 아니라 기독교가 우리에게 요구하고 요구한 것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실제로 이해하는 데에 우리가 우리식의 우리 민족, 우리 한국교회의 역사 속에 아직도 다 극복하지 못한 문제들이 현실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 대한 불만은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 요구하는 것과 문제를 해결하는 판단의 근거, 결과를 만들어내는 방법, 이런 것에 고린도 교회 안에 항복하지 않는 무리가 생겼는데, 그 항복하지 않는 무리들은 기독교적인 이해관계와 지혜를 동원하지 못하고 고린도전서 1장에서 선언한 것과 같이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이는 것 같이, 헬라인들에는 미련한 것이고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었던 것 같이, 기독교라는 것은 이 세상의 잣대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훨씬 크고 훨씬 놀라운, 그러니까 인류와 역사의 운명을 가르는 것, 인간의 인생을 다르게 규정하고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열어놓은 어떤 새 희망에 관한 것으로 보지 않고 세상식으로 잘잘못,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도덕성입니다. 도덕성이 가장 큰 잣대가 되어서 하여튼 잘못했잖아 하면 판정이 끝나는, 잘못한 것도 일을 한다 라는 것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했던 시비는 너는 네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찾아오겠다 그러고 오지 않았다. 그리고 당신은 하나님의 신의 사자라고 볼 만한 외모도 뭐 어떤 특별함도 없었다. 이것이 이제 시비거리였죠. 그것은 사도 바울이 해결하고 저들을 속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라는 신앙의 이해, 그 가치관에서 타협할 수 없는 차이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를 뭐라고 그래서 마침내 분노를 폭발했던 것이 그 앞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1절에서 10절까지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나오죠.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4절에 3절부터죠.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 이 조건 속에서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이런 진지함과 이런 놀라운 내용과 일꾼으로서 그것을 어떻게 대접받고 있느냐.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속이는 자 같고 사실은 참된데, 무명한 자 같고 사실은 유명하고, 죽은 자 같으나 아니라 우리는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라. 근심하는 자 같으나 아니다. 우리는 기뻐하는 자다. 이런 서로 손을 잡을 수 없는 가장 반대되는 개념들이 묶여있는 존재로 있다고 고함을 지릅니다. 알아보면 내가 누구인지 알아볼 것이요, 몰라보면 내가 다 말이 안 되는 것을 보일 것이다. 예수가 그랬다. 예수가 그랬다. 그는 세상을 구원하러 온, 우리를 구원하러 온 하나님이셨으나 우리는 그를 세상에 못 박았다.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를 오히려 구원했다. 이것이 넘치는 역설로 현실에 자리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그런 겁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죠. 기독교가 가지는 신앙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너희가 알고 있는 세계를 넘어서지 않는 한 이것은 무슨 논리로나 권력으로나 무엇으로나 해답을 찾을 수 없는 것이다. 나는 너희가 기독교 신앙에 의하여 새로운 세계관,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정체성을 갖기를 바란다. 그게 오늘의 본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뜻밖의 사실은 이 앞에서 한 얘기가 기독교가 얼마나 깊고 넓은 것인지 알기를 원한다. 이것이 어떻게 부활이고 지혜고 신비고 기적이고 소망이고 능력인 줄 아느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본문은 뜻밖의 얘기들, 너무나 당연한 얘기들을 하죠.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는가. 이게 너무나 말도 안 되는 거죠. 가장 큰 헌신과 가장 악한 짓을 이렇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게 뻔한 거죠. 이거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도 할 수 없는 가장 악한 것들, 불의하고 거짓말하고 무슨 우상을 섬기고 이런 것을 끄집어내어서 고린도 교회에 이런 짓 하지 마라라고 얘기하는 것은 말하자면 지금 그들의 몰 이해 때문에 일어난 일이 뭐냐면 사망과 생명의 대조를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모든 것은 사망으로 귀결됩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모든 것이 사망으로 귀결되는 것은 거기에 생명이 없고 거기에 창조가 없고 거기에 부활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창조 세계를 유지하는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어떤 존재도 마르고 시들고 썩고 소멸됩니다. 그러니까 그 극단이 사망이죠. 그러니까 사망과 생명을 놓고 어느 걸 택할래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죽을래 살래 정도가 아니라 죽음으로 가는 모든 것들을 연장선상에 이렇게 연결해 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낙심, 절망, 체념 이런 것들은 다 사망과 연결되어 있는 증상들입니다. 예수 믿는 것이 체념과 원망으로 붙잡혀 있는 것은 우상을 섬기고 성전을 외면하는 것과 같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 뻔한 비교잖아요. 너 착하게 살래? 못되게 살래? 이렇게 묻는 건 예수 믿는 자에게 물어볼 필요도 없는 문제입니다. 왜 그렇게 꺼냈죠? 그 연장선상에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왜 비난하고 정죄하는 역할을 하고 있냐?
예수를 믿게 한 것은 너희만이 빛이고 너희만이 소망이고 너희만이 부활 생명이라는 것을, 용서가 있고 회복이 있고 기적이 있다는 걸 증명할 유일한 존재인데 너희는 왜 그 모든 기회와 모든 시간을 낭비하고 있느냐? 그것은 마치 너 거짓말할래? 너 살인할래? 아니면 사람을 살릴래? 이렇게 물어보는 것과 똑같이 너무나 자명한 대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Understand? 얼마나 분통이 터지는 일인지 아십니까? 결국은 다 어떻게 됐냐면 한국 사회에서는 도덕성이나 사소한 흠을 지적함으로써 모두를 체념하고 비겁하게 만들어서 아무도 적극적인 시민의 책임도 지지 않고 교인의 책임도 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안 하면 그만이거든요. 해서 욕을 먹는 거니까. 그죠? 여기에 앉아야 되는 겁니다. 여기는 여기죠. 이건 영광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다 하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죠. 그럼 여기 나와 앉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표정이 좋아야 됩니다. 표정이 나쁜 것은 여러분이 아직도 간신히 나와 있는 건데 여러분이 전능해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는 일을 붙잡혀서 나왔다 할지라도 이 자리는 감사와 웃음과 굴복이 소망 가운데 있다는 것을 납득하고 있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 간단한 걸 못하는 것입니다. 웃으면 누가 잡아갈까 봐 그렇습니까? 잊어먹었죠. 한국 사회는 근래에 이르러서는 다 눈에 띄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소리도 물론 안 하고 일부러 안 하셔도 되니까 표정은 좋게 하십시오. 그건 할 수 있지 않습니까? 희죽거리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이 거리를 둔, 나한테 시비 걸지 마. 난 아무 문제에도 관여하고 싶지 않아 라고 발뺌을 하고 있는 것은 시민으로서의 책임이나 한 존재로서의 책임이나 특별히 교인으로서 책임에서는 그게 곧 가장 극단적인 사망에 묶여 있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본인의 정체성을 유일하게 확인하는 것이 있다면 누구를 흉보는 것이죠. 요즘 시비거리가 많아서 여러 대표적인 교회들도 많이 신문 지상에도 나오고 뉴스거리도 되고 하는데, 그런데 관심 가지지 마십시오. 누구를 비난하고 왜 그랬어? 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들 몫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자신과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에서 자신의 자리를 만드셔야 됩니다. 에베소서 5장으로 가면 너무나 분명한데 너무나 오해되는 이 약속이, 명령이 나오죠. 에베소서 5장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 먹고 주사 부리고 길거리에 자빠져서 잠이나 자고 그러지 말아라. 그런 얘기 아니고, 도덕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네 인생을 인생답게 살아라 합니다. 예수 믿는 정체성을 한순간도 놓지 말아라. 그건 술 취하는 것이다. 뭐에 취하는 거죠? 공포에 지는 것입니다. 예수 열심히 믿으면 너 보상받는 게 아니라 사람들 입에 오르내린다에 우리 다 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그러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한테 하기 겁나면 저한테는 꼭 하십시오. 저를 만나면 방긋방긋 한번 웃으십시오. 그걸로 내가 다 봐줄 테니까. 왜 도망을 가는 겁니까 도대체가? 왜 모르는 척 하는 겁니까? 집에 찾아올까 봐요? 그건 걱정하지 마십시오. 냉정한 건 저한테는 중요한 걸 뭐라 그러죠? 중요한 성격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유나 여러분의 무슨 구차한 일에 제가 끼어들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것만큼은 믿는 명예와 자랑을 알게 하고 싶습니다. 그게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입니다. 너 악당이 될래? 너 이런 못난 짓 할래? 그렇게 윤리적으로 꾸중해서 우리를 항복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너만, 우리는 빛이야. 우린 소금이야. 우리만이 생명을 가지고 있어. 우리만이 웃을 수 있어.
어두움이 빛을 삼킬 수가 없어. 빛이 어둠을 깨지. 사명일 필요도 없어. 네가 있으면 모두가 빛을 느껴야 해. 그것은 네 자랑이야. 네 운명이야. 네 인생의 영광이야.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을 어떻게 알아듣는다고요? 영광된 것을 세상은 욕되게 알아들어서 미쳤다 그러죠. 예수 믿는 것들 이렇게 되고 미친 사람들. 그렇습니다. 행복하게 미친 게 아니라 우리는 알게 되었죠. 인간이라는 존재와 인생의 가치에 대하여 우리만이 진리를, 생명을, 명예를, 영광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러니 만나면 반가워해야 됩니다. 알아보는 사람들끼리니까. 설교하다 말고 서로 웃자 그래갖고나 말을 안 들을 테니까 <laughs> 넘어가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좋아하는 이념, 규칙, 명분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가시십시오. 무대로 가지십시오. 그 무대에서 여러분이 작품을 만드십시오. 도덕을 깨고 용서를 얘기하자 그런 얘기 아니고 그 도덕성 위에 여러분이 가진 생명이, 여러분이 가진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존재로 그 위에서 작품이 되십시오. 무대를 깨는 것이 우리의 일이 아니고 무대 위에서 공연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나와 같이 공연하는 동료들과 우리의 이 공연을 보기 위해서 온 청중들 앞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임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 인생을 사는 게 보기보다 이 어둠의 세력에 의하여 이 공포, 왜곡, 불이익 그런 것들로 인해서 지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승리는 기도원 가는 것도 아니고 밤을 새는 것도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은 다 일상을 나에게 주어진 시간과 기회와 정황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되는 것으로 귀결되어야 하고 쌓여야 하고 실천되어야 하고 구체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멀리 안 나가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모일 때마다 우리는 모든 존재에게 희망이 있다고 믿고 모든 잘못이 용서받을 수 있고 그것이 전복이 되어 그 잘못이 유익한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를 얼마나 잘 정죄하고 어떻게 잘 논리적으로 맞고 틀리고를 분간해내는가에 우리의 책임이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고 모든 경우를 우리는 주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 같이 우리 인생에서 우리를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 일하시는 것을 알아보지 못해서 주께서 당하셨고 똑같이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을 지고 가는 자로 우리는 살아있는 것을 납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발을 빼면 여러분은 살아있으나 아무 쓸데가 없는, 성경이 얘기하는 방탕은 도덕적으로 흐트러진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기회를 낭비한다는 말입니다. 허랑방탕입니다. 그 집 나간 아들, 돌아온 탕자. 집 나간 시간 동안은 아무것도 쌓을 수가, 만들 수가 없었던 시간이 되어버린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뭐 그렇게 대단하겠는가 라고 묻는다면 성자 하나님께서 마구간에 태어나시고 말구유에 누이시고 어린아이로 태어나시고 자라나시고 그리고 우리 손에 붙잡혀 죽으시는 그 길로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고 그가 만든 인류를, 인간을, 세상과 역사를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을 믿지 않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늘 완벽한 승자가 될 것이라고까지 요구 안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최악의 순간이라고 생각하는 그때에도, 여러분이 마지막 눈물방울이라고 생각하는 눈물을 흘릴 때에도 여기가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신자입니다. 그러나 무엇 때문에 내가 열심을 내고 유난을 떨어야 돼 라는 이름으로 슬쩍 양보한 것 같이 한 번도 신자인 인생을 살지 않고 체념하고 변명하고 슬쩍 속이고 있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시간을 죽이는 것이요, 하나님의 기회를 도적질하는 것이요, 외면한 것이요, 도망간 것이요, 하나님께 불순종한 시간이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공갈을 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 믿는 명예와 기쁨을 회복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고든 스미스라는 기독교 학자가 그의 책에서 성화란 여러분 무엇인 것 같습니까? 가장 큰 특징이, 성화의 특징. 그러면 우리는 모두 다 이렇게 무흠해지는 겁니다. 거룩해지는 것으로 우리의 정서는 그렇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성화는 기쁨이다. 복권에 당첨된 기쁨 말고요. 남성성가대 찬양을 듣는 것, 우리의 기쁨입니다. 유명한 합창단이 올 필요 없는 내 남편, 내 자식이 앉아있는 그들의 입술로 우리의 찬송을 듣는 것, 우리의 기쁨입니다. 내 인생과 내 조건으로 하나님이 기적을 이루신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기쁨입니다. 이 기쁜 인생이 여러분 것입니다. 달은 보는 사람에게만 뜬답니다.